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확행 사로잡기의 MC 이향림입니다. 오늘은 포확행 사로잡기의 첫 녹화 날인데요. 제가 오늘 찾아본 거리는 포천 이동갈비 거리입니다. 제가 갈비를 진짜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포천 이동갈비는 정말 처음이에요. 그래서 너무 떨립니다. 포천 이동갈비 거리는 맛있는 갈비뿐만 아니라 옛 볼거리들이 거의 그대로 보존되어 있다고 하니 빨리 그 흔적을 찾으러 가보고 싶네요. 그러면 포확행을 사로잡으러 한번 가볼까요? 출발! 자, 이곳은 기억서점입니다. 관광테마골목 육성사업으로 진행되고 있는 기억서점 프로젝트가 11월 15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서점이었던 신흥서림의 건물을 빌려 전시회가 개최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돌돌돌 갈비의 추억이라는 전시명으로 이렇게 포천의 추억을 보여주고 있다고 합니다. 한번 보러 가보실까요? 와우! 여기는 기억서점의 팝업 스토어 내부인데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me! 여기 보시면 LP판이 있어요. 옛날의 모습을 아주 많이 담고 있는 팝업 스토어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포천의 5, 6, 7, 80년대 모습을 가득히 담고 있는 그런 사진 전시인데요. 여기 보시면 1959년도 사진이 그대로 보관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모습과 그렇게 크게 달라있지 않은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평 포천 힐링여행. 힐링여행하면 포천이죠? 혹시 피디님 이거 뭔가요?
아, 이거는 여기 지도에 표시된 시간여행 장소 중 한 곳을 찾아가서 사진을 찍고 SNS에 올리고 해시태그를 작성한 뒤 올리면 이 볼을 뽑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주어지는 그런 이벤트입니다.
네, 그러면 바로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디 있는 거야? 어? 이동체육사 도착! 첫 번째 미션 클리어!
잠깐만! 여기서 퀴즈가 있어요. 절대 뒤돌아보면 안 돼요.
네.
이동체육사의 간판 색깔은? 아, 간판 글씨 색깔은?
남색!
정답! 어떻게 알았어요?
도착! 은혜자 세탁에 도착했습니다. 이 다음도 퀴즈 있나요?
세탁 상식 OX 퀴즈입니다. 다음 문제를 듣고 O 또는 X를 외쳐주세요.
네.
보통 차가운 물보다 따뜻한 물로 세탁하는 게 좋다.
X!
땡!
아니요.
O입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신 빨래 잘못하고 계세요.
아니, 차가운 물, 따뜻한 물로 세탁하는 게 좋아요.
보통은 따뜻한 물로 세탁하는 게 좋다고 하고 혈흔의 경우에는 차가운 물로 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럼 나 정답 해줘. 나 혈은 얘기했었어. 아! 자, 여기는 세 번째 장소, 이동종합신문지국입니다. 바로 마지막 장소로.
잠시만요. 여기서도 퀴즈가 있습니다.
네.
입구 오른쪽에 붙어 있었던 신문사 이름은 무엇일까요?
신문사 이름이요?
네.
중앙일보?
정답!
<laughs> 와, 나 진짜 눈썰미 좋나 봐.
컷!
미친 거 아니야? 네. 고소한 기름내가 물씬 나는 홍제방앗간까지 도착했습니다. 피디님 혹시 퀴즈 또 있나요?
네, up down 퀴즈입니다.
네.
홍제 방앗간의 전화번호는 031-532-45 땡땡입니다. 이 마지막 두 자리에 어떤 번호가 들어갈지 up down을 통해 맞춰주세요. Up down 기회는 총 5번입니다.
50 75 이걸 어떻게 62
Up, down, down,
53
up.
54.
정답!
<laughs>
와, 이거 어떻게 맞춰 대체?
이제 가자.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laughs> 돌자가 하나 보이는데 회오리 사탕. <laughs> 와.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는 새한칼라 바로 사진관입니다. 이곳은 시아버지, 남편, 그리고 현재 사장님까지 무려 70년간 운영되어 온 곳이라고 하는데요. 옛 느낌이 물씬 나는 사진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가족 사진이 많이 전시가 되어 있는데요.
아,
사장님 혹시 사진 한 장 찍을 수 있을까요?
예, 예, 사진 찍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예. 여기서 의자대로 이렇게 앉아보세요.
아, 네.
예. 여기는 저기 하면 그늘이 지니까 팔 이렇게 한번 잡아보세요.
네. 네.
입 벌리고 웃어보세요. 이가 참 예쁜데 이쪽을 보고 이쪽을 보고.
네.
옳지. 다시. <laughs> 자, 한 번만 더 웃어주세요.
네.
옳지. 들어봐요. 옳지.
정신이 완전 휘뚜루마뚜루. 감사합니다.
네, 어떻게 나왔나? 요거 이쁘다.
네.
요거 이쁘다.
우리 부모님 갖다 드려야겠다. 사장님 손스킬이 장난이 아니세요. 새한칼라에서 사진을 인화했습니다. 정말 너무 화사하게 예쁘게 보정해 주셔가지고 포천 놀러와서 새한칼라에서 이렇게 사진 뽑으면 오래오래 길이 길이 뭔가 소중한 추억을 사진으로 간직한 듯한 그런 좋은 기분이 들 것 같아요. 그럼 다음 장소인 이동갈비를 먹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와요. 사실 포천 하면은 다양한 먹거리, 또 맛있는 먹거리가 굉장히 유명한데 그중에서도 가장 맛있는 이 갈비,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진짜 너무 부드럽고 간장 맛이 촥 하고 밴 게 달달하니 밥 반찬으로도 좋고 그냥 제가 여태까지 먹었던 고기 중에 제일 부드럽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한번 양파에 싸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파가 시원아삭아삭하니 부드럽고 달달한 고기랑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이럴 때 또 땡초 하나를 먹어줘야죠. 어우. 오늘 포천 이동갈비 골목에 시간을 내어서 온 만큼 굉장히 뜻깊었던 시간이었는데요. 이동갈비가 이렇게 맛있었던 건 새한칼라의 스토리, 그리고 초반에 들렸던 그 상점들의 이야기가 함께 담겨 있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일상 속에서 잠시 시간을 내어 이곳을 들려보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포확행 사로잡기의 MC 이향림이었습니다. 안녕히 가세요.